아프겠다.
못하겠다.
심지어 자리야 쉴드에 모랄 자체 쉴드까지 쓰면은 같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노바라서 같이 저격하기 힘들 것 같은데 워낙 주변에 잘 막아주니까.
어. 그거 뭐고 궁극기로 약간의 그 팀 분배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뭐고 분산시키고 분산시키면 살짝 열릴 것 같은데 그때 들어가야지 노바 잡으러.
아, 진영 파괴?
아 뭐고
아니면 노바랑 나랑 뭐 이렇게 전부 다 그레이메인 눌러 그냥 앞라인부터 죽여도 될라나?
지금 금애가 컴이 튕긴 건지 모르겠는데 로딩 안 된 상태로 들어왔는데
아, 그래? 그런 거 치고 로딩 빠르네, 우리 들어오는 게.
방금 좀 많이 걸렸어.
아, 그래?
알라라크 뭔가 멋있다.
<laughs>
전투 시작까지 10초.
알라라크 스킨 또 괜찮은 것도 많지 않나?
다크다크한 게 더 멋있다.
5,
나 이게 제일 멋있던데?
이게 기본이지.
아니, 이거 기본 아니야. 이거 100원짜리야.
아니야? 어. 위로 가야지. 이 메딕이라서 1렙 싸움 빡세긴 할 건데.
못 이길 것 같은데.
알라라크 있어서 또 괜찮을 것 같아.
오, 잠깐만. 나 왜 Q가 안 나갔지? 좀 이상하다.
오래 싸움 진다 이거.
왜 Q가 안 나? 아, 얘가 그냥 빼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아, 나이스.
나는 같이 잡을 수 있어. 돌아왔네?
아, 어, 마이씨.
<laughs>
아이.
안 돼!
안돼!
아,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도끼처럼 나약하진 않.
오, 야, 이거 게이득, 게이득이다, 게이득. 미쳤다. 와, 게이득이다.
와,
아, 진짜 다행이다.
너무 잘했죠?
야, 잘 끌었다. 진짜 잘 끌었다. 야, 금에도 그냥 디아 그냥 잡을 수 있을 줄 알지, 어?
나 top 가야겠다.
디아가 그냥, 어? 땅에 떨어지는, 어? 이거 bottom 누가 와줘야 돼.
Bottom을 알라라크가 가야겠다.
알라라크가 가자. 어.
어, 알라라크가. 아, 야, top에 쟤네.
그래요.
말티엘이네. 아니면 니가 top 라인 살래?
내가 top 써도 돼. 이거 알라라크 오면 내가 올라갈게. 이 경험치 탄다.
아, 아씨, 아프네. 미치네. 어, 야, 이거. 따겠는데? 그냥? 아, 노바야.
아, 나이스.
침착했죠?
아, 침착했다.
너에게 영광을 선사했으니 마음껏 누려라.
와, 침착했네.
이거 미드는 내랑 같이 보면 될 것 같은데.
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나갑니다.
어? 내가 보여?
뭐야, 왜 영어밖에 안 돼? 나 내가 올라가고 싶은데 이거 <laughs> 핵 떴다.
거기 계속 가자.
그냥 메딕만 좀 조져놔야겠다.
나 내려갈게. 마이티에 계속 라인 밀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핵탄두를 수집하십시오.
그냥 내려버려. 와버려, 와버려.
내려가서. 이거, 제 모랄 잡아볼까, 한번?
아, 좋은데. 아, 저거 try 해보고 싶은데.
아, bottom 쪽 핵은 먹었다, 일단.
어, 나이스, 나이스.
말길 내려온다.
아, 이거 나 죽었다.
아이고,
오, 나이스.
음, 있다.
안 돼! <laughs> 쌍 꺼놨네.
아, 이거 모랄 잡았어야 된다. 아까 들어갈 때.
그니까, 킬각이 나왔거든?
핵탄두가 모두 수집되었습니다.
음,
나왔는데, 그거, 자리야 쉴드. 한 번 더 들어왔어.
음. 이거 아니면 마이티를 네가 조져야겠는데, 어떻게? 그게 답인 것 같다.
아, 야, 1원, 1원.
잡았다, 잡았다. 뒤늦게 잡았다.
우리 핵을 딴 데 낭비해가지고. 상대 핵 들고 있는 애가 누구야? 금인가?
금에.
아, 탑에서 끊어야겠네. 핵 주는 거. 탑에는 핵 못 쏘겠지, 이러면.
어, 디아가 서 있어서 try는 못할 것 같은데.
어, 금에 안 보인다. 조심.
어.
어, 여기 있다. 아, 이거 아서스네? 금에 딴 데 갔는 것 같아.
금에 정글 먹네.
아, 그러네.
내가 오는 걸 어떻게 알지? 그냥 감으로 빼는 건가?
특성을 선택해봐.
합점. 아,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아이씨, 아프다.
아, 밑에 쌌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야, 이거 탑에 이거 안 되겠는데, 정리가?
정확히 명중.
핵탄두 배치를 시작합니다.
아씨,
수집할 준비를 하십시오.
힘드네. 죽겠는데?
아, 이거 노바랑 커트를 하고 싶은데 이거 노바가 조금 모자라.
아,
핵탄두가 준비되었습니다.
너가 개 못하네.
수집하십시오.
어? 오랄 한번 볼래? 아이고. 나이스. 잡고, 얘도. 아, 안 되겠다. 그냥 그거 먹고.
미드 거에서만 싸움 해볼까?
핵탄두 수집 완료.
어, 아, 근데 내 체력이
핵미사일을 무장 중입니다.
쟤네 10인데.
되나?
언제든 발사하십시오, 사령관.
먹는다. 말테.
10이면은, 안 하는 게 낫겠다.
먹었네?
Bottom 한번 가볼까?
잠깐만, 아직 안 먹었나?
나도 못 먹어.
아, 그러네.
알라라크가 방해하기 힘들다. 이거, 우리가 먼저 또, 아, 아니네.
10이야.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싸우면 안 되겠다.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냥 여기다 쏠게. 이거 쏘고 타워를 한번 먹자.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 방해했는데? 또?
어. 방해만 해서 유지하고 10초 보자. 미니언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이거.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이거를, 모랄 봐야 되는데, 어?
어, 내가 모랄 먹어야 돼.
와, 잘 들어갔다, 와.
너무 잘 들어갔다.
좋아. 아, 근데 저거 사나? 미친. 야, 니 죽겠는데? 아, 이게 후속딜이 없었네.
아,
아, 근데 나머지 또 잘 사니까.
어째 해볼만한데?
아, 이거를, 아, 이게 포커싱이 안 된다, 너무. 아, 이거 좀 심한데, 이거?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해서 또 라인 계속 밀면은 또 나쁘진 않은데.
이건 보겠는데.
핵탄두가 모두 회수되었습니다.
더, 그냥 완전 이겨버릴 거를 못 이겨버리는 느낌?
이거 메딕 기력 없거든? 싸울만한데? 아, 이거 내 니가 피가 없구나.
아, 근데 씨, 너무 체력이 없다. 진짜 원힐이라. 아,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이거 졌다, 이거.
지나가지나, 이거.
졌어, 졌어. 어, 어떻게 살았다. 그렇지.
뒤로 어글 뺄게.
아, 오.
와, 너무 잘 껐다.
야, 니 온나, 그냥. 어, 잠깐만. 왜 절로 가, 씨. 아, 넘어오는 거 극혐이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아, 헷갈렸네.
잡았다.
저건 잡겠다. 나이스. 맞아. 그럼 나 top 갈게.
Nice, thank you.
와, 어떻게 꾸역꾸역 이겼네.
야, 라라크 잘 끊었다, 진짜.
끝까지.
침략 예술이었다.
고마워, 자기.
근데 퀘스트가 안 들어오냐. 너무 아쉬워. 해말 다 맞추자.
응, 이거 안 도와줘도 돼. 안 도와줘도 돼.
자리야 top.
오케이. 13. 먼저 올렸네. 야, 이걸 먼저 올리네.
이래. 어? 저기 가져야겠네. 아이고, 씨, 노바 저격 너무 못 친다. 다 빗나가는데? 아니야, 저거 싸우면.
토켄 뽑지? 그냥 싹 빠져서 그냥 토켄 뽑아버려.
아, 그냥 빠져. 하고. 애들 안 보이는데 top이 없나?
저의 한도랄 데 없나?
좀 top올 것 같다.
기다려봐.
와, 나이스.
이거 뭐야?
쌤통이다.
top에 그레이메인.
이게 바로 파워 kiting이지. 아서스 궁까지 빠졌다고.
알았어.
핵탄두를 배치하는 중입니다.
좋아.
완료 예정 시간을 계산합니다.
와, 나이스. 이거 핵 드셔주세요.
말텔 볼게.
제가 그거 제 막을게요.
말텔 올라간다. 말텔 내가 볼게.
말대 갖고.
자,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수집을 시작하십시오.
나도 가야겠다. 오, 나이스. 이러고 빼고. 여기 위에 다 있다.
응, 올라갈게.
수집이
위에 3명.
먹었어?
완료되었습니다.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네. 나이스, 나이스. 금에 볼 거 아니지?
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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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러네?
금에 각인데?
보이느냐?
메딕?
그래, 그럼 처치해라.
잘 잘랐는데 이거 역공각.
아, 이거, 잠깐만.
빼자, 빼자.
그자. 내가 아직 스택이 다 안 쌓여서 좀 약하네.
응. 이거 자리에 오면서 약간 진영 붕괴 당했어.
음.
그거 치곤 깔끔하게 빠졌. 죽인 거야?
나이스.
아, 여기 자리야.
응.
좋아.
이걸 기다렸지.
어, 여기 다 오네. 아이고, 아파라, 친구야.
시간이 없어.
나 안 갈게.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아, 66개? 어, 이거, 나이스. 아, 빼죠. 약간, 네. 이거 분쇄를 먹어야겠다.
방금처럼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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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방금 뭐 튀겼냐?
조금 더 빠르게.
큐랑 노바디 진짜 떴나?
우두 볼까?
우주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두 보실?
어, 가자.
뭐야, 메딕 잡혔네, 이거?
<laughs> 예, 잡자.
아, 나이스.
어.
근처에 흥분할 데 없나? 폭탄 고정.
핵탄두 배치가 진행.
어이구.
네네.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이거를 내가,
밑에 한 명 더.
알라르크, 네, 가주세요. 네.
알렉스트라자 간다. 위로 올라가면 돼. 길이.
이거 미드를 내가 어떻게 되겠네.
핵탄두 배치 완료. 모두들 질서 있게 줄을 서서 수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도 올라갈게.
오케이, 아이씨, 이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노바 죽나?
먹었다. 나이스.
하나는 좋고.
하나만 주면
핵탄두 수집 완료.
미드 어떻게 안 밀릴라나? 저 위에 쏘네? 쏘는 거냐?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근데 저쪽에 미아 잡을 사람이 없어.
어, 맞아. 네, 핵 쓴게 그냥. 쏜다.
좋아.
나도 써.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저기 약간 안 맞았을라나? 아, 들어갔네. 어, 아, 저거 무릎 쳤어야 되네.
내 마음이야.
용빵! 저거, 보지 마라.
정확히 명중.
이거, 나 종말이 뜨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이거 들어가야겠다. 도장 언제 때? 아이고! 됐다. 어, 나이스.
말치 해볼게.
어, 나도 말게.
터져라! 특급 배송이다, 임마.
뭐 하고 있냐?
아,
뭐 끝났다.
아.
핵각 뜰 것 같아,
몸으로 대고 그냥 밀자. 어.
끝났다.
핵각이다.
끝났어.
아, 이번에 16특 완벽한 장전 썼다.
아유. 어, 쓸만하나.
와, 딜이 확실히 높아. 알라라크 이겼어.
어, 어,
최고의 플레이어.
갸츄.
영.
탁월합니다.
오, 5개 먹었네. 음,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는데. 일단 뭘 해야 되지?